성모님께 대한 참된 신심, 오늘 몇 항이죠? 예? 118이요? 예, 자, 신심의 완전한 실천 방법 118항 보겠습니다. 나는 마리아께 대한 신심에 관해서 쓴 책들을 거의 전부 읽었다 해도 과언이 아니다. 또한 나는 마리아 신심에 관해서 학덕을 갖춘 여러 사람들과 이야기해 보았으나 내가 쓰려는 신심과 비슷한 신심의 형태는 들어본 적도 없고 찾지도 못했다. 마리아께 대한 나의 이 신심보다 더 하느님을 위해서 영혼의 더 큰 희생을 요구하고 자신과 이기심을 더욱더 버리게 하며 더욱 큰 은총으로 충만하게 하고 예수 그리스도와 더욱 완전히 완전하고 쉽게 일치시키며 마침내 하느님의 더 큰 영광이 되고 영혼을 더욱 성장시키며 이웃의 유익이 되는 그러한 신심을 나는 아직 발견하지 못했다. 자, 119 보기죠. 이 신심의 핵심은 내적인 생활 양식에 있으므로 누구나 똑같이 이해하는 것은 아니다. 아니, 대부분의 사람은 신심의 외적 행동에 머물러 그 이상 나아가지 못하고 있다. 몇몇 소수의 사람들이 신심의 핵심을 뚫고 들어가기는 하지만 첫 단계밖에 들어가지 못한다. 그 둘째 단계와 셋째 단계에 도달하는 사람은 누구인가? 그리고 그 단계에 꾸준히 머무는 사람은 누구인가? 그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그 신비를 명백히 가르쳐준 사람들 뿐이다. 성령께서 이 진실하고 충실한 사람들은 그 신심의 핵심으로 인도하여 덕에서 덕으로, 은총에서 은총으로, 빛에서 빛으로 더욱더 이끌어 마침내는 그 영혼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변화되고 이 세상에서는 인간의 충만한 완덕에 이르고 천국에서는 충만히 영광의 극치에 도달하게 되는 그 사람만이 거기에 이를 것이다. 루도비코 성인이 이야기를 하죠. 지금까지 수많은 신심 서적들, 신심가들 만났지만 이 내적 신심에 대해서 이야기한 사람을 거의 만나보지 못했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마지막에 이 루도비코 성인이 알려주는 이 내적 신심의 은총이 무엇이냐. 자, 밑에 부분 보면 성령께서 이 진실하고 찾으셨어요. 예, 여기서부터 마지막 줄까지 줄을 치시게 되면 됩니다. 예.
대부분의 사람들은 외적 행동에 머물러서 그 이상 못 나가지 못하고 있다고 합니다. 외적 행동이 뭘까요? 겉으로 드러나는 것들, 묵주기도 몇 단 했다, 예, 뭐 이런 거, 이런 게 외적 행동이죠. 근데 참된 신심은 무엇이냐? 외적 행동을 통해서 내적으로 하느님과 깊이 일치하게 되고 또 성모님과 깊이 일치하게 되는 거, 이게 참된 신심의 목적인 거죠. 그래서 우리 교우 여러분들도 내가 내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신앙인이 되도록 노력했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제2부 복되신 동정 마리아께 대한 완전한 신심에서 이렇게 나옵니다. 자, 제1장 마리아께 대한 완전한 신심의 본질. 자, 120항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의 완덕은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고 그분과 일치하고 그분께 봉헌하는 데 있다. 그러므로 모든 신심 중에서 가장 완전한 신심은 그리스도를 완전히 따르며 그분과 일치하고 그분께 자신을 봉헌하는 신심이다. 그런데 모든 조물 가운데 마리아께서는 예수 그리스도와 가장 친밀하게 일치하셨다. 따라서 모든 신심 가운데에서도 우리를 예수님께 가장 잘 봉헌하게 하고 친밀하게 일치시키는 신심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어머니이신 마리아께 대한 온전한 신심이다. 그래서 마리아에게 봉헌하면 할수록 예수 그리스도께도 봉헌하는 것이 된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완전한 봉헌은 마리아께 전적으로 봉헌하는 것 외에 다른 것이 아니다. 이것은 내가 가르치려는 신심으로서 바꾸어 말하면 세례 때 발한 서약과 맹세를 갱신하는 것이다. 자, 여기서 보면 따라서 모든 신심 가운데서도 여기 찾았어요? 거기부터 쭉 밑줄 쳐서 온전한 신심이다. 찾았어요? 예, 거기까지 줄치시면 돼요. 예, 모든 신심의 목적은 무엇이냐면 바로 예수님과 결합되고 예수님 안에 머물고 또 예수님과 일치하는 게 모든 신심의 목적이에요. 근데 그 목적을 가장 잘 이루어주는 신심이 무엇이냐? 성모님께 대한 신심인 겁니다. 성모님을 통하는 방법은 다른 어떤 신심보다 예수님과 완전한 일치를 이루게 해줍니다. 마치 성모님께서 예수님과 그런 관계를 맺으신 것처럼요. 그래서 성모 신심이 얼마나 중요한지 120항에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 그러니까 가장 미련한 사람이 누굴까요?
성모님과 함께 기도하지 않는 사람이 제가 볼 때는 가장 미련한 사람 같아요. 그죠? 성모님께 도움 청하지 않는 사람이 가장 미련한 사람 같아요. 예. 성모님과 함께 내가 하느님에 대한 신심을 믿음을 키워나가고 성모님과 함께 주님의 말씀을 읽고 성모님과 함께 기도하는 삶, 이게 가장 완덕으로 나아가는 가장 빠른 길이다. 이 루도비코 성인이 알려주고 있는 거 기억하면서 특별히 여러분들 묵주기도 바칠 때마다 내가 성모님과 함께 예수님의 신비를 묵상한다는 거 잊지 않고 기도 열심히 바치는 우리 교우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더 나갈까 했지만 더 나갔다가는 큰일 날 것 같아서 멈춥니다. 그래요. 참된 신심 끝났습니다.